둔산동 학원가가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탄방초가 바로 도보권에 있다는 것이고요.
역세권에다가 공세권, 그 다음에 학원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충분히 기존 명문 학군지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드디어 나왔다.
네.
지금 보이는 이 테라스 세대는 이미 동호 지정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최대 2억 5천 할인 혜택이 있고 7억대로 둔산지구에 들어오실 수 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정강민 팀장님에게 로얄 동호수 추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둔산을 보시고 싶다, 계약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 정강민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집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는 성심당의 고장 대전의 <laughs> 둔산지구에서 가장 핫한 곳 힐스테이트 둔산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네.
바로 뒤에가 대전시청이 있어요.
맞아요. 여기는 대전의 대치동, 대전의 여의도, 바로 대전 둔산동에 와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곳이 대전시청입니다. 근데 여기는 대전 1호선 탄방역에 있고요.
저기죠.
맞아요.
1호선 탄방역이 여기 있고 현장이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 자리다.
맞아요. 횡단보도를 건넌다 하더라도 도보 3분 안에 탄방역이 바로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이쪽에 보시는 곳이 대전의 행정기관들이 모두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한밭수목원까지 대전의 모든 행정기관, 대전에 들어와 있는 모든 정부기관들이 이 라인부터 일렬로 줄을 쫙 서서 한밭수목원까지 이루어졌어요. 이곳은 충청도에서도 알아주는 명당 자리고요. 이렇게 갑천이 이렇게 수염자로 이렇게 흐르는 곳이고요. 교육의 중심지가 되고 재물의 기운이 용솟음치는 혈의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28년도에 방위청과 29년도에는 정부 종합청사가 하나 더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고용 효과가 약 한 2,000명 정도 되고요. 고용 유발 효과는 그의 한 4배 정도에 해당할 것으로 봅니다.
대전의 고위 관직자들이 다 모인 이 둔산지구에 신축이 정말 귀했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가 그 유명한 대전 둔산동 학원가입니다.
네,
학원가 주변으로 탄방초, 탄방중, 충남고, 명문학교와 학원가 라인이 있는데, 자 보세요. 지금 위치를 보시면 여기가 상업지거든요.
네,
상업지다 보니까 힐스테이트 둔산 주거용 오피스텔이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이 주변은 다 구축밭이거든요.
그렇죠.
신축이 유일하게 이곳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앞에 탄방역이 역세권이잖아요. 초역세권뿐만 아니라 2호선 트램역도 호재가 있거든요.
2호선 트램역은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걸로 인해서 광역철도망까지 지금 새롭게 개편된다 하거든요. 이곳은 행정의 중심, 또 교육의 중심, 상업지의 중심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곳이 예전에 홈플러스가 있던 자리였어요.
예.
홈플러스가 있던 자리에 지금 힐스테이트 둔산이 들어서는데요. 이쪽에는 입주하는 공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편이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공기업분들이 가실 데가 많이 없고요. 더군다나 이쪽에 바로 탄방초등학교, 그 유명한 탄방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대전의 명문 충남고등학교가 이쪽에 있기도 하고요. 여기에는 지방의대 지역인재 전형 중에서 가장 많은 서울 이주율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 바로 이곳인데, 다른 곳하고 비슷한 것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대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전의 지방의대 비율이 좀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지방학군지거든요.
네.
뒤편이 다 학원가 라인이에요.
여기에 260개의 학원이 <laughs> 한 번에 몰려져 있습니다. 저희들이 좀 이따가 한번 가볼 건데요. 둔산 학원가 하면은 꽤 유명하죠.
여기가 아파트 현장인데 여기까지는 탄방동이고요.
네, 맞아요.
여기부터가 이제 둔산동입니다. 그런데 둔산지구 내에 있는 신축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살기 좋은 게 바로 옆에 자연 녹지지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보라매 공원부터 해서 뉴욕의 센트럴파크처럼 주변에 공원 녹지 지역이 너무 잘 돼 있고, 여기는 상업지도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학원가 중심의 상업지, 그 다음에 영화관, 주변에 보면 갤러리아 백화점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백화점 상권 이용하기도 좋고, 여기 한번 들어오시면 초중고등학교까지 이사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대전에서 가장 명문 초중고등학교를 다 다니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초중고뿐만이 아니라 여기는 나이 드신 분들도 충분하게 살기 좋은 곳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바로 옆에 보라매 공원부터 시작해서 한밭수목원까지 약 12개의 공원이 그대로 논스톱으로 이어져 있는 게 큰 특징이고요.
지금 아파트 보시면요, 이 고층은 영구조망입니다.
<laughs> 맞아요.
조망이 확 트여져 있어서 CCTV로 감상할 수가 있고요.
네.
앞동 기준으로 최저층을 보면 채광이 다 들어오거든요.
네. 먼저 한번 전화를 주셔야 되는 게 1차분 160개 정도만 선분양을 합니다. 그 다음에 2차분은 3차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분양가가 좀 더 지금보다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는 둔산지구 명문초등학교 탄방초등학교거든요.
맞아요.
여기는 대전뿐만 아니라 충청도에서도 일부러 여기 유학을 온대요.
그 이유가 의대 지방 전형이 3년에서 6년으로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28학년부터는 중학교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와야 됩니다. 탄방초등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면은 탄방중, 문정중, 삼천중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바로 이 세 개 중학교에서 자사고와 특목고의 입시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전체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20%가 넘는 데가 있어요.
와.
어마어마하죠.
근데 문제는 이거죠. 탄방초 주변에 집들은 다 구축 아파트예요.
맞아요.
30년 차 이상의 구축 아파트인데 힐스테이트 둔산에서 탄방초 배정이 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초등학교 배정뿐만 아니라 학원가 라인이 도보권이냐, 라이딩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힐스테이트 둔산은 학원가 라이딩이 필요 없다.
그렇죠.
다 도보권에, 탄방초도 도보권에 배정이 되는 거고, 인근 중고등학교가 다 명문 중고등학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10분 도보권이 아니라 둔산동 학원가를 5분 도보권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학원가가 상당히 넓게 포진되어 있는데 그 전체 학원가를 3분에서 5분 거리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학원가 라인도 한번 가보실게요.
네네.
힐스테이트 둔산은 37층 높이거든요.
네.
그런데 층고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지어지면 랜드마크 위치에 랜드마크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는데, 바로 옆에 이 상권을 보시면 CGV가 있고 상권이 정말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일단은 힐스테이트 둔산의 입지는 정말 완벽한 입지를 갖고 있고요. 그 바로 옆에 도보 1분 거리에 메가박스 하나, CGV 하나 <laughs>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인도 넓이 보이시죠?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녁 되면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이 되겠죠.
주변의 상권 자체가 정말 탄탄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저기 학원가 인 거겠죠. 자, 저희는 시청역 인근의 대전 대표적인 학원가 라인에 와 있거든요.
네.
와, 주변이 다 학원이네요.
<laughs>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둔산동 학원가는 약 한 260개 정도의 학원이 밀집되어 있는 형태고요. 저희들은 탄방역에서 촬영을 하고 도보로 지금 걸어서 왔어요. 근데 금방 와요. 전체적으로 오는 길에 상업지구도 잘 어우러져 있지만 실질적으로 도로니까 학원이 정말 많게 돼 있어요. 다 학원이에요.
수학학원, 영어학원, 독서 논술학원, 수학학원, 영어학원, 과학학원, 화학학원, 독서, 중등 영어 수학, 고등 영어 수학, 주변이 다 학원가 상권이고 스터디 카페, 그 다음에 1층에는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먹거리 상권 위주가 잘 돼 있네요.
네. 맞아요.
둔산지구는 옆에 보시면 크로바 아파트부터 해서 목련 아파트 다 30년 이상의 구축 아파트밖에 없었어요.
네. 맞아요.
학원가 라인, 병원가 상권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둔산지구 내 땅이 이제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힐스테이트 둔산이 최요지 입지의 마지막 신축이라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7, 80년대에 지금 생긴 도시예요. 그러니까 약 한 29년에서 30년 정도 된 도시가 됐고요. 그만큼 입지적으로는 탄탄하죠. 그렇지만 아파트는 구축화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주차 비율이 거의 한 대밖에 안 되죠. 근데 힐스테이트 둔산 같은 경우는 1.36대 1입니다. 상당히 여유롭죠.
이 노후화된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주거용 오피스텔이고, 저희는 그런 모델하우스 한번 내부로 가볼게요.
맞아요. 네네.
자, 이렇게 저희는 힐스테이트 둔산 모델하우스에 와 있는데요. 바로 옆에는 사전 동호 지정을 가장 많이 하신 팀장님 모셨는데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여기 힐스테이트 둔산에 지금 팀장직을 맡고 있는 정강민입니다.
팀장님, 여기가 지금 사전 동호 지정을 받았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완판된 호실이 있다면서요?
아, 예, 이쪽에 101동 일부 세대 테라스는 며칠 전부터 벌써 완판됐습니다.
예. 이 테라스 세대가 있거든요.
네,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들이 다 지금 테라스 세대죠.
네, 예, 호실이 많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 못 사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지금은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근데 12일 날 그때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사전 동호 지정은 여기가 다 찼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101동 중심의 남향 고층 위주로는 거의 다 계약이 됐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분위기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상당히 인기가 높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대전에서는 여기 학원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정부 청사 등 여러 기관들이 전부 주위에 있고요.
네.
명품 브랜드잖아요. 힐스테이트.
네.
그리고 또 600호실이라는 대단지 호실이고요. 또 저희는 주차 대수도 1.36대 1로 전부 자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거용 아파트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명품 브랜드 오피스텔입니다.
정계약이 된 건 아닌데 사전 동호 지정을 받았는데 테라스 동 다 나갔고요.
맞아요.
앞동에도 고층 위주로는 거의 다 나갔대요. 근데 지금 이제 정계약이 이루어지는 시점에 혹시나 동호가 나오면 정강민 팀장님이 가장 많은 동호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로얄 동호수를 상담받고 싶다, 최대 혜택 안내를 받고 싶다면 바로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혜택이 어떤 혜택이 있는 거예요?
2억 5천 상당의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 오피스텔이 가격 때문에 굉장히 망설였던 분들 이제는 거침없이 오셔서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또 오시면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보니까 분양가는 좀 높았어요. 9억 후반대였는데 잔금 시점의 기준에 따라서 최대 2억 이상 할인이 된대요.
맞아요.
그러면은 7억대거든요.
워낙 좋은 입지입니다. 완벽하리만큼 좋은 학원가와 12개 정도 이어지는 공원 라인, 그 안에 속속들이 들어와 있는 관공서들, 주변에 일자리도 정말 풍부하지만 학원가도 정말 잘 돼 있었고요. 더군다나 명문 학교들이 전부 다 도보권에 있었습니다.
바로 옆이 공원입니다. 보라매 공원이 있고요. 탄방역이 역세권이고 여기 이제 상업시설이 들어오면 빠르게 찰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핵심 상권이잖아요.
맞아요. 이 바로 도로 건너편에 보시면은 CGV와 메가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전체 600실에 상가가 59개 실이거든요. 근데 벌써 에듀 원어민 어학원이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이 학원가 라인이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이제 영화관 상권, 음식점 상권, 병원 상권, 학원 상권인데 바로 앞에도 예체능 학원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아파트 상가도 지금 어학원이 지금 예약돼 있다.
그렇죠. 맞아요.
그만큼 대전 최고의 학군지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37층에 층고 높은 힐스테이트다 보니까 정남향의 고층은 영구조망이거든요. 이쪽이 city view라서 여기는 충분히 가치가 너무 클 것 같다.
맞아요. 아, 정담양동도 실질적으로 영구조망동이지만 동양 서양동에도 영구조망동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주변에 지금 저희들이 다녀봤지만 저층 위주의 물건들이 되게 많았고요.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이쪽이 지금 현장인데 바로 옆에 이렇게 둔산동 학원가가 펼쳐져 있었죠.
학원가 보세요.
저희들이 처음 시작했던 곳이 탄방역이고요. 여기 안쪽에 메가박스와 CGV를 건너가서 둔산동 학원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학원가.
둔산동 학원가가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탄방초가 바로 도보권에 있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탄방초가 있지만 탄방중 충남고가 가까운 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기존의 둔산지구의 문제점은 이쪽에 클로버 아파트 중심의 구축화, 다 30년 이상의 구축화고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자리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여기 상업지에 오피스텔은 가능하다 이거죠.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이 기존의 구축 아파트의 대체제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입지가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네,
역세권에다가 공세권, 그 다음에 학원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충분히 기존 명문 학군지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드디어 나왔다.
네,
갤러리아 백화점도 1km 안에 있거든요.
네. 1km 안에 있어요. 여기 1km 안에 있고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도보권 내에 을지병원과 한방병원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경찰청, 서구청, 검찰청, 대전지방법원, 정부대전청사.
네,
지금은 1호선 역세권인데, 자, 여기서 두 정거장 가면 정부청사 여기 나오는데 여기가 2호선 트램 예정이거든요.
네. 그렇죠. 2호선 트램 예정역이 들어가게 된다면 위쪽 유성구까지의 교통편은 상당히 더 좋아지는 것이고요. 2호선 트램도 중요하지만 CTX 충청광역철도가 개통이 된다면 주변의 광역철도망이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둔산지구에 이제 신축 아파트 들어올 자리는 없다. 이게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맞죠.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정도의 완벽 입지에 들어설 수는 없죠. 아, 탐방촌에 그죠?
이 탄방초, 탄방중, 충남고 여기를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laughs> 맞죠. 네. 맞아요. 이쪽 지형에서 가장 우수한 학군이고요. 더군다나 학원가가 전국에 내놓으라 할 만큼 좋은 학원가가 바로 이쪽입니다. 저희들이 <laughs> 다녔던 곳이 지금 이쪽에 지금 와 있네요.
와,
와, 좋기는 좋더라고요.
학원 잘 돼 있죠. 공원 잘 돼 있죠.
네.
역세권이죠. 명문 초중고 배정이 가능하죠.
네.
저기 보세요. 랜드마크 입지잖아요.
맞아요.
정말 이런 입지가 있을까? 앞으로는 안 나올 것 같다. 네.
그래서 바로 지방 유학의 1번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대전을 초월해서 충청도까지 유학 오는 곳이 바로 이 둔산지구거든요.
네.
탄방초로 가기 위해서.
근데 그게 타 도시보다 압도적인 1위예요. 서울 수도권에서 오기 너무 편한 곳이 바로 이곳이거든요.
학군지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신축 지금 2억 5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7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다.
조금 더 일찍 오셨으면 저 테라스 있는 걸 <laughs> 네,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현재는 지금 다 마감된 상태고요.
동호 지정할 수 있었는데
12일부터 해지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우리 팀장님 만나셔서 순번 골래 가시기 바랍니다.
로얄 동호수는 바로 위에 있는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정강민 팀장님이 안내해 주실 것 같고요.
네.
세대 내부로 한번 가볼게요.
네네.
네.
팀장님, 여기는 84B 타입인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내부 구조가 정말 잘 빠졌는데 유상 옵션이 약 5천만 원 상당히 다 기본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그거 포함해서 2억 5천 할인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7억대.
네.
여기 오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동호 지정하셨어요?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셨고요. 그리고 또 자녀를 두신 분, 그리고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중심 상업지구다 보니 인프라가 갖춰진 곳을 또 선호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아, 다 갖췄으니까.
네. 그래서 연령대가 굉장히 폭넓어요. 예.
아, 그렇겠다. 그죠? 주변에 지금 공원이 정말 <laughs> 너무 좋을 만큼 공원이 잘 돼 있고요.
네. 음.
더군다나 지금 학원가가 잘 돼 있으니까 학령세대에 있는 학부모들도 상당히 좋아하시고요.
로얄 동호수를 처음에 동호 지정하러 오신 분들은 아침 7시에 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디를 찍으셨어요?
고층도 물론 인기가 있지만 그분은 피난층 바로 위층을 잡으셨습니다.
그런 거죠.
지금 현재 상황은 동호 지정은 돼 있지만 취소할 수도 있으니
네. 네.
맞아요.
혹시나 로얄 동호수를 찾으신 분들은 빠르게 위 번호로 연락 주셔야 되는데, 여기 특징이요. 와, 우물천장까지 층고가 2.67입니다.
아, 이게 또 맞죠.
하이엔드 층고인데요. 예.
이게 또 학군지잖아요. 그러니까 층간소음에 대한 우려성들이 있죠.
아, 그러네.
그러면 층고가 기본적으로 높아야 됩니다. 층고가 높다는 거는 바닥의 두께도 그만큼 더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높아야 되죠.
기본 층고가요, 일반적인 층고는 2.3m입니다. 근데 여기는 일반 층고가 2.55m고 우물천장까지가 2.67이에요.
맞아요. 네. 그죠.
말씀하신 대로 학군지다 보니까 층간소음이 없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층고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거용 오피스텔을 선택하실 때는 딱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지, 브랜드, 쓰리룸. 딱 여기입니다.
자, 구조를 설명드리자면 여기가 오피스텔 84 타입인데 아파트로 치면 25평이에요. 거실이 있고 안방이 있고 주방이 있고 방, 방, 현관. 와, 여기가 공용욕실인데 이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원래는 이게 옵션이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다 무상으로 지금 적용이 되는 겁니다.
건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5천만 원 상당의 옵션이 적용됐어요.
그죠? 맞죠? 지금 벽면 디자인 패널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적용이 돼 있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은 바로 호텔 세면대를 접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공용 욕실을 보게 되죠.
일단 지금 포세린 타일도 고급스럽지만요.
네.
습식 샤워룸이 있고 단차를 둬서 양변기가 있고 또 이쪽은 건식 세면대거든요.
네. 네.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는 집에 들어오셔서 바로 손 씻는 게 이제 일상생활이 되다 보니까 요즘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건식 세면대를 두셨다.
네.
이게 있음으로써 욕실 슬리퍼를 신지 않아도 되는, 요즘에는 이걸 인테리어를 일부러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 기본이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벽면도 보시면 포세린 타일이 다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요.
네. 거기다가 지금 적용된 지금 세면기나 지금 수전 같은 경우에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퀄리티 있게 들어와 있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실 2억 할인이거든요. 근데 이 5천만 원 유상 옵션이 무상으로 지원되니 2억 5천 할인인 거죠.
네. 맞아요.
와.
거기다가 중문 지금 바로 유상이지만 무상으로 바뀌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현관인데요. 와, 이 현관의 벽면도 보시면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무늬목 느낌이 나요.
맞아요. 지금 이게 원래는 이게 도배지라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디자인 패널이 적용돼 있고요.
네.
천장 한번 보세요.
와, 천장까지 되어 있네.
<laughs> 이쁘죠? 이렇게 바로 이어지니까 끝선이 없이 마무리가 돼서 전체적인 이음새가 상당히 좋고 더 넓어 보이는 시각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의 외부 마감재도 상당히 고급스럽다.
네.
옆에도 거울 마감으로 돼 있고요.
네. 거울 더 고급스럽다.
네.
이게 동경같이 돼 있어서 고급스러워요.
현관이 들어오면 옆에가 건식 세면대, 습식 공용욕실이고 여기 스위치도 보시면 금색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잘 됐어요.
네.
팀장님, 일단은 동호 지정하신 분들은 안에는 못 보신 거죠?
네. 네, 지금은 못 보십니다.
이게 지금 촬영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지 여기는 실제로는 아직까지 못 봐요.
맞아요.
네.
근데 12일 이후로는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보실 분들은 빠르게 선착순 예약하셔야 됩니다.
근데 못 보신 분들이 벌써 예약을 다 하시고 계약을 다 하셨어요.
맞아요. 사전 계약인 거죠.
네, 사전 계약을 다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외부 창호인데 여기가 남향으로 보면 고층이면 영구 city view거든요.
네, 이 주변에 20층 넘는 <laughs> 아파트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한 20층 정도만 돼도 여기 층고가 높잖아요. 1층, 2층 상가로 돼 있죠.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죠. 그러니까 한 15층에서 20층 정도만 올라가더라도 충분하게 영구 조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창호가 전체적으로 하단부까지 다 내려와 있으니까 채광도 좋지만 조망은 정말 좋죠.
옆에도 보면 붙박이장이 돼 있고 설정 온도를 이렇게 다이얼로 조정할 수 있는 이런 고급감도 상당히 인상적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바닥 틈부터 해서 벽면 마감까지.
야, 벽면이 지금 다시 봐도 되게 이쁜 게 벽면 양쪽에 다 지금 디자인 패널로 되어 있지만 안쪽에 보시면 picture rail이 전체적으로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Picture rail.
그래서 못질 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 딱 25평 아파트의 크기의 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25평 아파트에 방 3개, 욕실 2개, 주방 이 타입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너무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니까 일반 25평 아파트 대체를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근데 주방은 25평, 기존 25평보다 좀 더 넓죠. 왜냐하면 지금 안쪽에 다용도실과 이쪽에 동선 자체가 너무 좋고요.
오,
주방이 지금 11자형으로 빠져 있어서 전체적인 넓이감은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크기가 상당히 크네요.
그죠?
다용도실에서 피난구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서 전체적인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 상당히 지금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게 다 유상옵션, 식기세척기까지 다 포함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와,
이런 게 좋다, 그죠? 인덕션에 오븐, 식기세척기에 냉장고, <laughs> 김치 냉장고까지 빌트인으로 다 줍니다.
빌트인 냉장고. 몸만 들어오면 되네요.
에어컨까지 드립니다.
에어컨도 다 되고요. 와, 여기는 벽면 수납장이 되겠고요.
<laughs> 와,
대전 둔산지구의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고급입니다. 근데 이거는 주거용 오피스텔이다.
그렇죠. 맞아요.
그게 좀 다른 거죠.
거기다가 지금 안쪽에 지금 적용되어 있는 타일은 이태리 포세린 타일이 지금 적용되어 있어요. 그게 아트 월부터 시작해서 주방까지 안쪽까지 다 이태리 포세린 타일로 적용되어 있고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거 뭐 다 드리는 건데요.
와, 그리고 여기 입지가 정말 희소하잖아요. 마지막 남은 신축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물천장까지 층고가 2.67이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층간소음에도 장점이 있을 것 같고, 주방에도 우물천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렇죠. 맞아요.
식탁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25평형 아파트에서 식탁 공간을 이렇게 크게는 잘 못 뺍니다. 식탁 공간이 상당히 좁은 편인데 안쪽에 지금 보시면 되게 넓게 이렇게 띄워놨잖아요. 식탁의 상판도 되게 큼지막한 걸로 넣어놨거든요. 이런 게 되게 좋고요. 지금 저희들이 보는 view는 city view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힐스테이트 둔산의 서향은 공원 조망입니다.
여기서 서향으로 바라보는 보라매 공원 영구조망은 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보라매 공원 같은 경우에는 잔디광장이에요.
와,
나무가 우거진 게 아니라 안쪽 중심부가 잔디광장으로 넓게 펴져 있어서 더욱 더 좋죠.
포세린 타일 아트 월뿐만 아니라 벽면 마감도 다 시트 판넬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맞죠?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마감이 진짜 좋다.
에어컨 다 무상으로 제공되고요.
네.
여기가 안방인데 안방의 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우리가 25평 아파트에서 안방에 드레스룸이 <laughs> 잘 없잖아요.
오, 그러네.
먼저 드레스룸 한번 보세요. 드레스룸이 있어요. 아, 드레스룸이 있고 안쪽에 파우더장까지 지금 다 구비됐고요.
아, 파우더룸도 있고 드레스룸 제습기까지 있어요.
맞아요. 거기다가 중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런 거 좋죠, 맞죠?
오, 괜찮네.
중문도 중간에서 요렇게 이렇게.
오, 기존 아파트보다 구조가 더 좋네요.
이런 거 진짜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아, 안방 욕실이 공용 욕실보다 공간은 더 넓게 보이는데요.
그러네.
지금 안방 욕실에는 지금 욕조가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더군다나 정말 마음에 드는 건 창문이 바로 붙여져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좋네요.
아, 이게 남향이면요, 대전 시티를 한눈에 고층에서 바라보는 거고, 서향이면 보라매 공원, 공원 조망을 영구 조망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둔산지구에서 앞으로 이런 신축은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향후 몇십 년간
이런 입지가 첫째 없고요.
구축 아파트가 재건축되는 게 아닌 이상은 이런 신축 입지 자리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맞아요. 네. 아파트나 주상복합 아파트나 더군다나 이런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주변에 공원이 하나 있다는 거는 더군다나 그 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쓰는 거잖아요. 더군다나 보라매 공원 같은 경우에는 둔산 힐스테이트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그게 너무 좋죠.
팀장님, 여기는 테라스가 있는 타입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동호 지정은 다 됐다라는 거죠.
네, 끝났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완전 완판 아닙니다.
네.
혹시나 동호 지정 중에서 취소가 되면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긴 다른 게 거실, 주방, 작은 방, 현관, 방, 방, 공용욕실, 세면대가 있는데, 아, 이게 압도적이네요.
맞죠?
테라스가.
이게 지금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현재는 지금 천장이 지금 기본 천정으로 되어 있잖아요.
와, 네.
실질적으로 들어가면은 천정 높이가 5.5m입니다.
와.
두 개 층을 한 번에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서 첫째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테라스 천정고가 그만큼 높다는 건 벌써 해가 여기가 아닌 저쪽에서 벌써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좋기도 하고요. 집에서 애견을 키우시는 분들도 너무 좋죠.
여기서 대전 시티뷰를 바라보는 것도 상당히 감성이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여기서 뭘 해도 되겠습니다.
맞아요. 뭘 해도 돼요. 진짜 뭘 해도 돼요.
커피 한잔 하면 감성이 정말 좋을 것 같다.
네. 지금 상태는 지금 도색이 돼 있지만 추후에는 입주하실 때 되면은 탄성 코트가 다 들어갑니다.
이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있다. 근데 이거는 동호 지정은 돼 있지만 혹시 취소될 수 있으니 빠르게 계약하실 분들은 미리 지금 줄을 서시면 좋을 것 같다.
네, 맞아요. 현재는 1차분이 다 계약이 됐고요. 해지분이 12일 날 나옵니다. 미리 선착순으로 오셔서 전화 접수해 주시고요. 또 2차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미리 우리 팀장님한테 접수를 해 주시는 게 편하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피 붙겠죠.
그리고 옆에는 방이 있고, 자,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오, 사이즈가 큽니다. 여기에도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있고 안방 욕실이 있는 거죠. 오, 구조가 되게 좋아요, 이게.
네. 구조도 좋지만 전체적으로 자재, 마감 자재들이 상당히 퀄리티가 있습니다.
네.
지금 벽지가 지금 하나도 없이 전체적으로 다 디자인 패널을 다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도 지금 공용 욕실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네.
여기 안에 습식과 건식 구분돼 있고 현관이 있고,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테라스거든요.
<laughs> 우리 <laughs> 그렇죠.
이 테라스 희소성 때문에 일단 동호 지정은 다 된 것 같아요.
네. 이게 뭐 별거냐 하겠지만 이게 유리난간으로 돼 있어서 현관을 들어왔을 때의 이 개방감은 너무 좋죠.
맞아요.
이 작은 평수에 테라스가 있다. 펜트가 아닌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상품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맞아요.
테라스 바로 옆에 거실이 있고요. 우물천장까지는 2.67의 하이엔드 층고 보실 수 있고, 식탁 공간 있고, 여기는 주방 공간 이렇게 있는 거죠.
네.
디자인 창부터 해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사면 좋겠는데요.
대전 최고의 입지에 대전 최고의 경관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둔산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자녀방, 작은 방 이렇게 되겠고요. 붙박이장도 있고. 이렇게 제가 힐스테이트 둔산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입지부터 상품성, 앞으로 이런 신축 공급이 없다라고 봤을 때는 상당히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팀장님 봤을 때.
여기 주변에 30년 넘은 구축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재개발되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주거 형태는 나오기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잡아야 됩니다.
팀장님께 상담을 받고 싶다 하면 바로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로얄 동호수 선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영상을 보신 분들이 연락 주시면 로얄 동호수 선정부터 해서 팀장님만의 최대 혜택을 또 안내해 주신다고 하니 힐스테이트 둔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위에 있는 연락처로 그냥 일단 연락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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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대전 최고의 교육 환경과 생활 인프라, 그리고 입지, 주변의 일자리, 이 모든 게 완벽한 곳에 전국 최고의 공원까지 도움이 바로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이 순번에서 가장 밀릴 만큼 가장 좋은 자리에 들어선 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둔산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